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셨지요? 저도 한 주 열심히 치열하게 살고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3월 16일이에요. 제가 15일에 금요일에 모든 일과를 마치고 촬영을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어제는 촬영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 다행히도 첫째는 지금 태권도에 오늘 특별 수업이 있어서 갔고요. 둘째는 아빠랑 같이 치과 검진에 갔어요. 아무도 없는 이 시간에 후다닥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짝짝짝짝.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제 고민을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민에 같이 공감해 주시고 또 많은 좋은 의견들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제가 어떻게 무엇을 샀는지 혹은 어떻게 하기로 결정했는지 지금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저는 일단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 항목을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 항목은 바로 위시를 제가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은 내 용돈에서 자유롭게 사지만 갖고 싶은 거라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갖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이라면 이 위시에 돈을 모아서 사기로 마음을 먹었답니다. 네, 이것은 이런 좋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게 더 감사드리고, 제가 열심히 모아서, 왜냐면 모으는 동안 갖고 싶은 게 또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걸 다 모을 때까지 여전히 갖고 싶다면, 갖고 싶은 마음이 여전하다면 그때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잘 결정한 거죠, 여러분? 또 칭찬해 주세요, 댓글로. <laughs> 그러면 지난주 3월 9일부터 15일까지 사용한 금액 먼저 정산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는 식비는 10만 원이었는데 사실 이 중에서 식재료 산 거는 쿠팡 식재료 산 게 27,000원 있었어요. 원래는 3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쿠팡 주문했는데 딸기가 품절이라고 해가지고 하나가 취소됐고요. 그래서 27,000원만 결제됐더라고요. 그래서 쿠팡 식재료 27,000원 결제한 거 외에는 두 끼에서 3만 원, 분식 13,000원, 그리고 빵 10,000원, 그리고 고깃집 외식도 했어요. 심지어. 그래서 식재료 산 거는 사실 10만 원 중에 얼마 없고 나머지는 다 외식하거나 간식 사 먹는 돈으로 썼답니다. 네, 반성합니다. 또르르 또르르. 이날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집에서는 도저히 밥을 할 힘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어, 난 에너지가 필요해 해서 아이들이랑 남편이랑 같이 고깃집 갔는데 제 기억에는 이 고기 뷔페집이 분명히 쌌거든요. 그런데 계산할 때 보니까 66,000원인 거예요. 이것도 문제죠. 얼마인지도 모르고 갔어. <laughs> 그래서 66,000원 하고 나니까 마이너스 46,000원이 난 거예요. 띠리리리리. 그런데도 다행히 이날이 3월 14일 화이트데이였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부족한 금액은 자기 용돈으로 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소리 질러. <laughs> 그래서 46,000원은 제가 남편한테 받아서 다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필품 2만 원 책정해 줬던 것에서는 아이들 교재를 산 게 있었어요. 이건 생필품은 아니지만 아이들 항목에 있는 돈을 다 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필품 2만 원 책정해 둔 것에서 19,000원 계산하고 1,000원 남았고요. 병원은 가지 않았어요. 아무도 아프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 3만 원 책정해 뒀던 것에서는 리듬 체조줄 13,000원 주고 샀고, 아들이 새학기여서 자기도 새 실내화 갖고 싶었나 봐요. 한 주 지나고 얘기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새 학기니까 새 거 갖고 싶어. 새 실내화 신고 싶어. 내 실내화는 너무 헌 거 같아. 그래서 너무 슬프게 얘기해서 그래 알았어. 쿠팡에서 골라봐 했는데 우리 아들 또 제일 싼 거 고르더라고요. 그래서 5,000원 주고 아들 실내화 하나 구입했고요. 또 아들이 초등학교 3학년이 됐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 때는 리코더가 또 필요하다고 선생님이 준비물로 내주셔서 야마하 리코더를 12,000원 주고 구입했답니다. 야마하 리코더가 소리가 예쁘대요. 그래서 구입했어요. 그래서 잔액은 10,000원, 기타에서 10,000원 책정해뒀던 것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3월 9일부터 15일까지 사용한 금액 중에 남은 잔액은요. 얼마냐면요. 두두두두둥뚱뚱. 얼마 안 남았지만, 자, 식비 없고요. 생필품에서 1,000원, 그 다음에 병원에서 10,000원, 아이들 없고, 기타에서 10,000원, 그래서 21,000원이 남게 되었습니다. 짝짝짝짝짝. 오늘은 저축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 주 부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당근에 여러 품목을 올려놨는데 안타깝게도 된 게 없어요. 그래서 부수입이 이번 주에는 없어요. 또르르르르. 그래서 근데 제 위시도 채우고 해야 돼가지고 이번 주는 제 용돈에서 제가 보자. 2만 원 하고 1,000원짜리 요렇게 해서 남은 21,000원에다가 제 용돈 2만 둘, 넷, 여섯, 일곱, 27,000원 합쳐서 48,000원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48,000원 먼저 저축하고 시작할게요. 먼저 saving box부터. Saving box는 지금 오늘은 saving box에 13,000원 넣어줄게요.
13,000원 넣어주고, 그 다음에 13번에 체크해주고, 자, 정리 찹찹. 그 다음에 목적저축에는 큰일 났어요. 지금 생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돈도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일단 10,000원 넣어 놓을게요. 10,000원 넣고 10,000원. 파랑새 느낌으로다가 파란색 칠해줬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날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참 큰일이군요. 자, 어린이날에도 10,000원. <laughs> 오늘 위시에 돈 넣을 수 있을까요? 아, 쉽지 않네요. 어린이날에 10,000원 넣어주고 칠해주고. 자, 그 다음에 네, <laughs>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영상이 꺼졌지 뭐예요. 그것도 모르고 혼자 신나게 계속 떠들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어린이날에 10,000원 추가로 넣어줬고 이제 남은 돈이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건 다 패스해야 될 것 같고 금모으기에 5,000원 넣어줄게요. 아까 색칠까지 <laughs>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금모으기에 5,000원 넣어줍니다. 제가 저번에 한돈 사가지고 요렇게 유리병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돈 유리병에 예쁘게 담아뒀고 왜 얘는 따로 넣어놨냐면 이거 다 완성하면요 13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돈이에요. 그래서 3.75인가요? 한 돈이? 그 정도 되는데 그거는 30만 원 후반대니까 사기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1g씩 파는데 1g씩은 한 13만 원 정도면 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완성하면 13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완성해서 또 1g씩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위시에는 10,000원 넣어줄게요. 이거 모아서 그때까지도 계속 갖고 싶으면, 그때까지도 계속 아지오 계산기, 돈통 갖고 싶으면 여기서 모아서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지요? 자, 10K. K에 10,000원 넣어주고요.
다 넣어주고. 자, 요렇게까지 해서 목적저축까지 완료했고요. 이제 3월 16일부터 22일까지 쓸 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덱스 속지에다가 계속해서 넣어줄게요. 이번 주 예산은 18만 원이에요. 자, 넣어볼게요. 우선 식비에 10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비에 10만 원 넣어주고, 10만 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생필품은 이번에 그 폼클렌징을 사야 하거든요. 그래서 2만 원 생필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병원이 많이 들어요. 병원이 피부과 가서 아들 치료도 해야 되고 딸내미 치과도 갔으니까 5만 원 병원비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는 돈이 10,000원밖에 없는데 위기네요, 위기. 그러면은 일단 아이들의 5,000원, 아이들의 5,000원, 기타에 5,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기도 하고 항상 이게 돈이 남아야 저축도 하고 하는 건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조만간 남편과 얘기를 해서 한 달 생활비를 조금 올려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생활비도 변동 상황이 있으면 또 그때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누군가 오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급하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세요. 안녕. 뿅.